왕이 되는 인식이라는 퀘스트고요. 감기에 빠진 유주제후 섭강을 처치하라네요. 섭강 저기 보이네요. 47만. 네, 잡아보도록 할게요. 필살기 한번 써주고, 뒤로 한번 빠지고, 장판 깔고, 원기호 날리고, 다시 한번 더 원기호. 오, 회피. 오, 잡을 수 있을까? 왠지 못 잡을 것 같은데. 회피. 회피가 계속, 쉣, 이건 폭망했다. 아니, 폭망했다. 이번에도 영약 하나, 방어 영약 하나. 아, 네. 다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회피, 장판 깔고, 피해, 원기호 하나 쓰고, 올 것 같고, 회피, 회피, 오씨, 회피, 다운, 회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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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씨, 회피 잘못 썼어요. 장판, 회피, 원기호, 오, 6초, 5초, 3초, 2초, 1초, 회피 한번 쓰고, 와우, 씨.
오라버니.
와우, 씨, 깼습니다. 와우. 계속 아슬아슬하게 깨네요. 아우,
셋째 오라버니, 절 그리 아끼셨는데 왜 저를...
셋째가 막내를 죽였나 보네요.
오라버니.
네, 저는 계속 퀘스트 진행하겠습니다. 곧 맡길 것 같네요.